자, 오늘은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의 원성을 듣고 롤을 하지 않고 새로운 게임 마운트 앤 블레이드 워밴드 한번 가져왔습니다. 자, 시작. 워밴드에 온 걸 환영합니다. 성별 남자. 당신은 우렁찬 울음소리와 함께 태어나 수년이 흘렀다. 당신의 아버지는 퇴역 군인. 당신은 일어서서 말할 수 있게 되자마자 세상의 일들을 배우기 시작했다. 당신은 거리의 악동, 그 다음에 이 잔혹한 세상을 벗어나는 바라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야 됐다. 성년이 되었을 무렵 당신의 인생의 변화가 찾아왔다. 나는 개꼴보기 싫어 저거 진짜로. 대학생, 이거 현실 반영으로 한번 갑시다. 지금 대학생이니까. 의학을 연구하는 대학생이 되었다. 그러나 부러진 턱을 어떻게 치료해야 될지 뭐 이런 말이 있고, 모험가가 되기로 결심했어. 왜 그러냐면 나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사별을 했기 때문이야. 그렇지. 자, 모험가가 됩시다. 저장 방식. 현실 반영으로 약간 자동 저장 갑시다. 오케이. 자, 이름 주구리. 자, 이거는 스탯은 초반에는 일단은 그래서 강타, 근력 한 번 더 강타. 개인적으로 교련, 이게 나는 좋아 보여. 이게 교련이 있으면 내 부대원들이 레벨업을 빨리 하거든요. 이거 하나 찍어주고 운동. 아, 이제 다 필요한 거여가지고 초반에 잠깐만. 일단은 초반에는 그러면은 지력 하나, 근력 하나 이렇게로 마무리 짓고, 궁술 하나 찍고, 궁술 하나 더 찍을까? 3개. 저는 약간 한손검이랑 활 위주로 할 생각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숙련도는 일단 한손검. 오케이. 얼굴을 바꾸세요.
대강 갑시다. 그냥 해. 자, 당신은 커다란 모험이 기다리고 있다. 칼라디아와 그곳의 왕국에 대한 소문에 빠져든 당신은 두 번째 거, 백이어 왕국. 백이어 왕국에 도착했다. 맞은편 산 등성이에서 내려다보는 차가운 시선을 느꼈다. 어, 뭐야? 느닷없이 목덜미에 털을 곤두서게 하는 소리가 들렸다. 칼집에서 칼을 뽑는 소리다. 잠깐만. 아, 잠깐만. 오케이. 에라이! 이렇게! 그렇지. 자, 제 의견을 들어주세요. 제 동생이 납치됐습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6명으로 100원으로 6명 데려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주변 마을에서 병사들을 한번 구해봅시다. 3명 됐다. 6명 됐죠? 이거 뭐야 근데? 농민? 6명 구해왔어요. 자, 놈들을 혼내주세요. 자, 보면 근교의 강도를 눕히고 동생을 찾아주세요. 강도. 야, 인지된 장소를 알려주세요. 자, 이거 저 혼자 때려잡겠습니다. 어딨니? 저기 있다. 자, 일단은 첫 기선제압으로 석궁. 여기 안 맞았고. 아이차! 아이차! 야, 뭐 너 던지지 마. 아야! 아야! 잠깐만. 야, 내려. 아, 잠깐만. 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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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아야! 오케이.
목숨만 살려주세요. 오케이. 인질이 잡힌 장소를 알았고, 신발 바꿔주고, 휘두르 27, 24, 27. 어차피 휘두르는 거 많이 하기 때문에 휘두르기가 더 좋은 거 이걸로 가자. 납치범 여기 가면 되죠? 바로 돌격. 아, 근데 이 석궁 말고 활로 바꿔야 되는데? 나 이거 석궁 못 쓰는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언제 왔어? 너무, 잠깐만! 내 병사 죽는다! 오케이, 와, 와, 니가 와, 니가 와. 니가 와, 니가 와. 에라이! 오, 잠깐만! 아, 잠깐만! 띵! 띵! 아! 아야! 야! 됐어. 이제 아까 그 상인한테 찾아가서 퀘스트 완료하면 끝. 사례금 200디나르. 뭐야? 상품을 도적들에게 빼앗겨 전재산을 잃었습니다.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실 분. 일단 합시다. 오케이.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칼. 뭔데? 때가 왔다 모두들 일어서자고. 뭐야? 야, 일로와. 에이라이. 에헤. 야, 다 와. 다. 야, 나한테 와. 이렇게. 아, 잠깐만. 이거 내가 죽여야 돼. 내가 죽여야 돼. 내가 죽여야 돼. 내가 죽여야 돼. 또 있냐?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무명, 오케이. 이거 시장 가서 아까 뽀치 떨어진 거 이걸 일단 팔자. 이거 뭐야? 검투술? 칼 뭐, 잠깐만. 한손검. 왜 안 나오냐? 일단 빵을 하나 사주자. 이게 여기 훈제 생선이나 빵이나 뭐 이런 막 고기, 양배추, 곡물 이런 게 있어야지 이제 여기 이런 우리 병사들을 먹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챙겨줘야 돼요.
그러면 지금 내가 있는 백이어 왕국이 여기 있는 케레지트 한국이랑 전쟁 중이래. 여기 보라색 여기 있는 나라랑 전쟁 중이라는데, 잠깐만. 여기 우리 백이어 왕이 누구야? 아, 야로글렉 왕. 이놈이 우리 왕인데 최신의 레이바딘에 있었대. 얘한테 가서 충성을 맹세하자. 일단은 여기 붙어가지고. 야야야야야, 너 일로 와봐. 잠깐만. 왕님. 잠깐만. 저 주구리예요. 태생이 평민일지는 모르나 내 신뢰에 부응한다면 오케이. 폐하 검을 바치겠습니다. 어? 오! 잠깐만, 뭐야 이거? 잠깐만, 이상 도움이 필요한 일이 있지. 조아야라는 악당이 행방을 감췄네. 300디나르. 셰이프시트에 있다. 내가 죽여버릴게. 자, 이러면서 셰이프시트를 찾을, 여기다. 여기서 야로글렉 왕의, 오, 잠깐만. 그 뭐랄까, 신뢰도를 돈독히 쌓으면 뽀지가 떨어지겠죠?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아, 도망가. 어디였냐? 여기다. 아, 근데 밤은 좀 그런데? 아, 그냥 가. 자, 일단 지원병 아무도 없고 마을 중앙으로 가서 여기서 이제 수상한 자 찾으면 되거든요. 여기서 악당, 아까 이름 까먹었는데 여기 악당이 있대. 보통 악당이 보면은 이런 뒤쪽에 숨어 있거든요. 여긴 없네. 아, 왜 없어? 촌장한테 한번 물어볼까? 저기요, 잠시만요. 길 좀 물을게요. 그렇지. 조아야라는 남자를 찾고 있다. 밝을 때 다시 오세요? 그런 거였어? 자, 일단 시간을 그냥 잠깐만, 뭐야?
My men would like a word with you about your personal belongings.
16명 군세? 잠깐만, 할만한데? 나한테 싸움을 걸어? 미친 거야? 잠깐, 야, 잠깐, 야, 얘들아, 잠깐만. 야, 야, 보병! 잠깐만, 대형! 아, 잠깐만, 이거 아닌데? 보병! 밀집 대형! 야, 야, 뭉쳐, 뭉쳐, 뭉쳐. 야, 그래, 보병! 여기 대기! 대기, 대기. 여기가 어둡고 나무가 많아가지고 애들이 어디 있는지 안 보이네? 그래, 거기 있어라, 얘들아.
뭐야, 이거 뭐야, 얘 왜 여기 있어? 에라이 자식들아. 비겁하게 활로 우리를, 어? 야, 잠깐만, 얘들아. 야. 돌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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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해. 아, 잠깐만. 야! 야! 아, 잠깐만. 야, 나 피 없어. 잠깐만. 야, 잠깐만. 아, 이거 사고야. 야, 잠깐, 큰일 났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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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야, 나 혼자 남았냐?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 <laughs>